결합 연습 문제입니다. 표는 몇 가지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입니다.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 라면 무조건 첫 번째 가수부터 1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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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 2가. 여기도 2가, 2가. 그럼 가수가 동일한 경우에는 거리를 비교하고요. 가수가 다른 경우에는 가수가 큰 쪽으로. 자, 이온결합 물질 KI, NF, CaO, MgO를 볼고요. 먼저 니은은 2가 2가지만 결합 길이가 칼슘과 마그네슘은 칼슘 4주기, 마그네슘은 3주기니까 결합 길이는 더 짧겠지. 그러면 니은은 240보단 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녹는점 기역은요. KI와 NaF를 비교해보면 NaF, KI 둘 다 1가 1가인데 칼륨 4주기, 나트륨 3주기니까 결합 길이가 더 짧지? NaF가. 그러면 결합 길이가 짧으면 여기 보이는 결합 길이가 짧으면 이온 결합의 세기 높아지면서 녹는점도 높아지더라. 따라서 기역은 996도보다 낮은 위치에서 녹는점이 형성되겠네. 자, 그러면 기역은 996보다 낮아야 되고, 그다음 니은은 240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 디귿 NaF와 CaO 얘는 1가, 1가, 2가, 2가입니다. 그럼 전하량이 큰 CaO의 녹는점이 더 크죠? 이 경우는 가스와 즉 이온의 전하량이 녹는점에 미치는 영향을 알 수 있겠네요. 단 주의할 점은 결합 길이가 비슷할 때 이 조건이 있어요. 결합 길이가 비슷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NaF하고 CaO의 결합 길이가 235랑 240이니까 결합 길이가 비슷한 경우에 전하량이 녹는점에 미치는 영향을 알 수 있다.